한반도 내 미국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배치를 강하게 반대하는 중국이 한반도 인접 지역에서 초대형 신형 레이더를 오랫동안 운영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십이일 중국 관영 관찰자망에 따르면 헤이롱장성 성야산의 한항공 우주관측제어소 부근에 있는 신형 지상 대형 전략경보 위상 배열 레이더를 찍은 사진이 중국 인터넷에 등장했다. 이 레이더는 푸젠성 등에서도 누리꾼에 포착된 적 있다. 관찰자망은 탐지거리 삼천 킬로미터인 기존 칠천십 형 레이더가 중국의 항공우주 발사와 미사일 경보 수요를 맞출 수 없게 되자 동북, 서남, 동남, 서북 지역에 잇따라 신형 대형 전략경보 레이더가 설치됐다고 전했다. 레이더의 임무는 원거리 방공과 미사일 방어, 우주 목표물 감시 등으로 관측되고 있다. 이와 관련 해외 군사 전문 매체들은 중러 접경 지역에서 불과 백삼십 킬로미터 되는 지점에 있는 이 레이더가 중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구성하는 X밴드 레이더의 한 종류라는 분석을 제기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캐나다 군사평론지 카나디펜스 리뷰는 헤이롱 장성에 있는 X밴드 레이더의 안테나 크기가 삼십 곱하기 이십사 미터로 미국의 페이브 포 레이더와 비슷한 크기라고 분석했다. 헤이롱 장성 레이더는 방향 전환이 가능하며 러시아의 시베리아에 있는 미사일 기지에서 발사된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북극 궤도로 발사되는 미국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조기에 탐지할 수 있다. 미국의 알래스카 전체도 이 레이더의 탐지 범위에 있다. 중국군이 신장이고르 자치구와 쿠얼러에 배치한 S밴드 위상 배열 레이더는 십오 점 칠 곱하기 십칠 점 팔 미터 크기로 헤이롱장성 레이더와 다른 종류다. 영국 군사 전문지 아이에이치에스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푸젠성에도 헤이롱장성의 X밴드 레이더와 유사한 레이더가 배치돼 있다고 전했다. 카나디펜스 리뷰는 중국이 대형 X밴드 위상 배열 레이더와 S밴드, P밴드 원거리 조기 경보 레이더 시스템 구축, 이에서 사 개의 탄도미사일 조기 경보 위성 발사 등 세 가지 측면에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중국 전문가들은 중국의 신형 위상 배열 레이더 설치가 이천십일 년 미군 기지 등이 있는 오키나와에 설치된 제이에프피에스 파이브 대형 위상 배열 레이더에 대응하려는 것으로 관측했다. 한편 중국이 최신형 위상 배열 레이더를 통해 세계 최강 스텔스 전투기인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를 탐지할 수 있다는 주장도 중국 관영 언론 중심으로 나오고 있다. 중국 군사 전문가인 임조는 최근 관영 중앙티비 인터뷰에서 에프 이십의 스텔스 기능이 절대적이지 않다며 동중국해 방향으로 배치한 초단파 레이더가 에프 이십이를 감지할 능력이 있으며 공중조기 경보기 궁중 마이너스 이천, 궁중 마이너스 오백 등 조기 경보기도 에프 이십이를 감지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중국 언론은 이천십사 년 산둥성에 배치한 제이와이 이십육 레이더가 에프 이십이를 포착했다고 보도했다고 대만 둥선 신문이 전했다. 중국 전자과기집단공사가 개발한 제이와이 이십육 레이더는 스텔스 기능 탐지 능력을 갖췄지만 탐지거리가 오백 킬로미터에 불과하다고 둥선 신문은 보도했다. 레이더의 꿀벌로 식별 스텔스기 각축장.
공중에서 작전 비행을 하는 에프 삼십오이와 에프 이십이 같은 스텔스 전투기는 레이더의 실제 꿀벌이나 구슬코와 같은 크기로 나타난다고 한다. 레이더 감시 요원들이 이것의 실체를 금방 식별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한 이유다. 스텔스 전투기는 적레이더에 잘 포착되지 않는 기술을 적용한 오 세대 고성능 전투기다. 레이더는 마이크로파 정도의 전자기파를 물체에 발사해 반사되는 전자기파를 수신해 물체와의 거리, 방향, 고도 등을 파악한다. 레이더 피탐 면적인 알씨에스가 적을수록 탐지될 가능성은 작아진다. 알씨에스를 비교하자면 사람은 일 제곱미터, 에프 십오와 에프 십육 전투기는 각각 이십오 제곱미터, 오 제곱미터이다. 에프 삼십오는 영 점 영영오 제곱미터, 에프 이십이는 영 점 영영영일 제곱미터 수준이다. 공군의 한 관계자는 이십일 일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가 공중에서 임무를 수행할 때면 넓은 하늘에서 꿀벌이나 풍뎅이 한 마리를 찾는 것과 같이 포착하기 어렵다고 설명했다. 동북아 하늘 스텔스 전투기가 십일 백사십칠 대 도입 계획. 한국과 일본 등이 도입한 에프 삼십오 에이는 레이더 피탐 면적이 낮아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에 속한다. 적전투기와 공중전을 벌이면서 동시에 지상에서 발사되는 지대공 미사일 위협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춰 오 세대로 불린다. 상대에게 들키지 않고 치명상을 가하는 방식의 현대전에 최적화된 고성능 전투기다. 현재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에프 십오 케이의 경우 적진에 침투하려면 적지상 지대공 무기체계와 방공망이 어느 정도 무력화되어야 한다. 예를 들어 에스에이 계열의 지대공 미사일이 촘촘히 깔린 북한과 같은 지역으로 에프 십오 케이가 단독 침투해 작전을 펼치면 생존 확률을 보장받기 어렵다. 서해 북방한계선 일대에서 국지전이 발생했다고 가정하면 함포와 에스에이 파이브 지대공 미사일, 이동식 발사 차량, 미그 이십삼, 이십구 전투기 등이 동시에 움직인다. 에프 십오 케이 단독 출격으로는 이런 동시 위협에 대처할 수 없다는 것이다. 상대방 전투기나 지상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 에프 삼십오 이와 같은 스텔스 전투기라야만 이런 위협에 동시 대응할 수 있다는 것이 공군의 설명이다. 사진 설명. 중국 제이 이십 스텔스 전투기. 한국을 비롯해 주변국들은 스텔스 전투기를 도입하거나 속속 개발 중이어서 동북아 하늘이 스텔스기 각축장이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제기된다. 현재 에프 삼십오 이 십이 대를 보유 중인 일본은 장기적으로 에프 삼십오형 전투기를 백사십칠 대 수준으로 늘려나갈 계획이다. 에프 삼십오 이와 에프 삼십오 비 추가 구매 등을 위해 이천이십 회계연도 방위예산으로 한화 오십육조 사천여억 원에 달하는 사상 최대 규모로 편성해 의회로 넘겼다. 내년도 방위예산은 공격형 전력을 확충하는 사업에 상당히 투자될 것으로 보여 전쟁 가능한 일본으로의 야망을 드러내고 있다. 중국도 올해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 젠 이십을 공개했다. 젠 이십은 전투 행동 반경이 이천 킬로미터에 달하고 공중 급유를 받으면 두 배가 넓어진다.
중국은 미국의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와 대적할 수 있는 스텔스기라고 평가하고 있다. 수호 십칠은 러시아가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의 대항마로 개발해온 신형 차세대 전투기다. 지난 이천십 년 첫 시험비행에 성공한 뒤 십이 대의 시제기가 생산돼 십 대가 시험비행에 투입됐다. 단좌형인 수호 십칠에는 적의 방공망 밖인 이백육십 킬로미터 거리에서 구축함 같은 대형 함정이나 지상 표적을 타격하는 공대함 순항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 등 십이 기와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등이 장착된다. 러시아는 스텔스 성능이 더욱 보강된 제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도 착수했다. 한국 공군은 올해 미국에서 인수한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 열세 대를 작전 배치했다. 에프 삼십오 에이는 한 번 출격하면 전투행동 반경이 천구십삼 킬로미터에 달한다. 공중에서 급유를 받지 않고 공중전, 지상 폭격 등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거리를 말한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육으로 약 천구백육십 킬로미터 에이치에 달한다. 보잉 칠백삼십칠 여객기, 고속철도 등과 비교하면 그 빠르기가 짐작된다. 공대공 미사일 에이아이엠 나인과 에이아이엠 백이십과 공대지 유도폭탄인 지비유 십이와 지비유 삼십일, 지비유 삼십구 등을 탑재할 수 있다. 공군이 에프 삼십오 이를 실전 배치하면서 전략공군 이란 타이틀을 얻은 것도 이런 능력에서다. 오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순차적으로 사십 대를 도입한다. 여기에다 공중급유기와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고고도 무인정찰기 글로벌 호크까지 운용하면 전략적 가치는 배가 된다. 공군은 에프 삼십오 이를 전략무기로 활용할 계획이다. 만약 내년에 북한의 군사적 위협이 가중된다면 에프 삼십오 이를 동원해 무력 시위에 나설 것이란 관측도 나온다. 북한은 에프 삼십오 이 도입에 대해 선제 공격 용도라며 강력히 비난하고 있다. 한국은 아시아에서 세 번째, 세계 여덟 번째로 스텔스 전투기 보유하게 된 국가로 기록됐다. 이로써 올해 창설 칠십 주년을 맞은 공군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남겼다. 사실 칠십 년 전 공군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눈물겹다. 나라를 잃었던 시절 독립운동을 위해 비행사가 되겠다는 일념으로 머나먼 타국으로 향했던 선각자들의 의지와 노력이 공군 창설로 이어진다. 대한민국 공군 창설이란 원대한 목표에 따라 천구백사십육 년 국내 각종 항공단체를 통합해 민간단체인 한국항공건설협회를 창설한다. 그러나 미군정 사령부는 정식 공군 창설을 강하게 반대했다. 미국 측은 경비행기 부대 창설을 허락하는 대신 항공 분야 인사들을 보병학교에 입교시켜 미국식 군사훈련을 받는 것을 조건으로 내걸었다. 타국에서 조종사로 활동하며 이천 시간 이상의 비행 경력을 가진 항공 분야 지도자급 인사들이 미국의 일반 병사와 같은 훈련을 받도록 한 것은 굴욕적인 조건이었다. 많은 항공인이 이 조건에 반발했지만 당시 국내 항공인 가운데 최연장자인 최용덕 장군이 나섰다.
중국 항공군 부사령지까지 역임한 그는 공군 창설의 대의를 위해서 백의종군하자며 항공인들을 설득하고 미군정의 제안을 받아들여 병사로 입대한다. 이때 최용덕 장군과 함께 입대한 장덕창, 이영무, 박범집, 김정열, 이근석, 김영환 등 칠 인은 이후 공군 창설의 주역이 됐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오일 조선경비대 항공부대가 창설됐고 미군으로부터 엘사 연락기 십 대를 물려받았다. 이 연락기를 주축으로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대한민국 공군이 창설될 수 있었다. 중국의 미 항공모함 킬러 둥펑 이십일 디. 미 항공모함 킬러로 알려진 둥펑 이십일 디 대함탄도미사일은 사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에 달하며 이동식 발사대에서 운용된다. 지난 팔월 이십칠일 중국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따르면 중국군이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일 오전 둥펑 이십육과 둥펑 이십일 디 등 각각 두 발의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남중국해를 향해 발사했다고 전했다. 이번 중거리 탄도미사일 실사격은 전날 미군의 유이 정찰기가 중국군이 설정한 비행금지 구역에 진입하자 중국 정부가 강력 비판한 데 따른 후속 조치로 해석되고 있다. 특히 발사한 탄도미사일 가운데는 미 항공모함 킬러로 알려진 둥펑 이십일 디가 포함되어 있었다. 둥펑 이십일 디는 대함 탄도미사일로 군함 특히 미국의 항공모함을 격침시키기 위해 중국이 만든 특별한 미사일이다. 원형인 둥펑 이십일 탄도미사일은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중국군 제이 포병에 배치되었다. 중국 최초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인 쥐랑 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둥펑 이십일은 탄두무게는 육백 킬로그램 그리고 최대 사거리는 천칠백 킬로미터에 달했다. 핵탄두를 탑재한 둥펑 이십일은 동북아시아 지역의 미군 기지들을 타격하기 위해 개발되었다. 이후 둥펑 이십일을 기반으로 명중률이 향상된 개량형인 둥펑 이십일 에이, 둥펑 이십일 비, 둥펑 이십일 씨가 지속적으로 만들어